권영국 후보님, 그 사실 이재명 후보님이 사실 가족 간의 그런 어떤 좀 특이한 대화나 이런 걸 하셔가지고 문제 되신 건 아까 사과하시고 이렇게 했었는데요. 가장 또 놀라는 것이 어 혹시 어 정의당의 아니 그러니까 민주노동당 기준으로 여쭤보고 싶은 게 만약에 어떤 사람이 여성에 대해 가지고 얘기할 때 여성의 어떤 성기나 이런 곳에 젓가락을 꽂고 싶다 이런 얘기를 했다 그러면 이거는 여성 혐오에 해당합니까? 아닙니까?
그건 뭐 답변하지 않겠습니다. 그 저는 아, 있죠.
민주노동 기준이 없습니까? 이런 성폭력적인 발언에 대해서?
어, 그건 있죠. 그러나 네. 지금 이걸 묻는 취지는 잘 모르겠는데요. 기준은 매우 엄격합니다.
매우 문제가 되는 발언입니까?
우리는
아닙니까?
아, 우리는 당연히 이제 성적인 학대를 한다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엄격하게 어, 그 정하고 있습니다.
이재명 후보님 동의하십니까?
시간을 충분히 주고 질문을 하시면 좋겠어요.
아니, 동의하시는지만 답하시면 됩니다. 동의 안 하시는 겁니까? 이런 발언이 문제 있다는 것을?
시간과 규칙을 지켜서 하시면 좋죠. 네. 어쨌든 우리 이준석 후보님은 주로는 그런 정부의 앞으로 나아갈 길, 국민의 더 나은 삶 이런 것보다는 그런 신변 잡기에 관심이 많으신 것 같은데 본인의 신변 잡기도 한번 되돌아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.